국가는 국민을 위해 모든 일을 합니다. 윈스턴 처칠 영국 총리는 피와 땀, 눈물과 노력이라는 연설의 표현을 통해서 국가를 위한 헌신을 강조합니다. 철혈재상이라는 강력하고 헌신하는 리더십의 지도자로서 전쟁을 승리로 이끕니다. 안녕하세요. 김홍국TV 사도민고 김홍국 교수의 스피치 횡단열차 힘차게 출발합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참여, 좋아요, 댓글 공유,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철혈재상 윈스턴 스펜서 처칠 영국 총리, 정치가, 역사학자, 작가로서도 유명합니다. 이분의 삶을 살펴봅니다. 1874년에 태어나서 1965년에 사망했죠. 옥스퍼드셔의 블렌하임 궁전에서 유복한 가정의 아들로 태어난 처칠은 군 복무 후 정치권에 입문합니다. 내무장관, 또 전시 중 첫 번째 해군 장관으로 재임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처칠은 다시 해군 장관으로 임명됐고 1940년에는 연립정부의 총리직에 올라서 1945년까지 일했습니다. 그러나 재임에 실패했고 1951년 총리로 재당선되어 1955년까지 재임했습니다. 그 사이에 노벨 문학상을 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문학상도 석권하는 등 글재주도 뛰어난 인물이었습니다. 네빌 체임벌린이 총리직에서 물러나고 사흘 뒤에 윈스턴 처칠이 총리가 됐습니다. 처음으로 의사당에 발을 디뎠고 도전적이고 강력하기로 유명한 이 연설을 합니다. 연설을 명문으로 만든 피와 땀, 눈물과 노력이라는 표현은 처칠이 처음 고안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의 시어도어 루스벨트 대통령이 1897년 해전대에서 연설을 당시 처음 사용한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나 처칠에 의해서 이 표현이 빛이 납니다. 처칠은 말합니다. 제가 드릴 것은 피와 땀, 눈물과 노력밖에 없습니다. 우리 앞에는 비통하고 극심한 시련이 놓여 있습니다. 우리 앞에는 길고 긴 투쟁과 고통의 나날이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연설을 마무리합니다. 그러나 저는 희망과 낙관을 견지하며 소임을 다할 것입니다. 우리의 대의는 결코 패배하지 않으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이에 저는 모든 의원 여러분께 마땅히 도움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이제 모두 모여 힘을 합해 앞으로 나아갑시다. 처칠은 이렇게 의원들 앞에서 연설을 하면서 국민들께 단합과 헌신을 요청합니다. 이 연설을 할 당시 전 유럽을 석권한 독일 앞에 해협에 건너 영국은 풍전등화의 상황이었습니다. 바람 앞에 등불, 정말 독일에 의해서 점령당하기 직전이죠. 독일 폭격기가 영국의 대도시를 폭격하는 와중에서도 절대 굴복하지 않겠다는 처칠의 불굴의 의지, 결국은 미국의 협력을 이끌어내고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연설의 위대한 힘입니다. 시사도밍고 김홍 교수의 스피치 횡단열차, 오늘 처칠의 연설에 대한 이야기 전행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